아침에 아무리 샤워를 하고 아침 식사를 해도 이렇게 모닝티 한 잔 할 때까지는 잠이 완전히 깨지 않을 때가 많죠. 음, 따뜻하고 향기로운 모닝티. 참 많은 분들이 아침마다 이걸 즐기실 텐데요. 아, 여러분 중에는 또, 또 고급스러운 티백 제품을 일부러 구입하셔가지고 하루에 한두 잔씩 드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아, 그런데요. 이런 티 한 잔에 자그마치 미세 플라스틱이 백억 개 이상 들어있다고 한다면 어떠시겠어요? 안녕하세요. 전세계 과학기술 뉴스를 모아서 알기 쉽게 설명해드리는 티에스피 뉴스의 대니얼입니다. 이미 여러분은 우리가 매일같이 많은 양의 미세 플라스틱을 알게 모르게 섭취하고 있다는 걸 알고 계시죠? 수돗물과 생수, 맥주, 소금과 해물류, 그리고 닭고기까지 우리가 섭취하는 상당 부분의 음식에 미세 플라스틱은 어느 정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렇게 음식으로만 우리 몸에 들어가는 것은 아니죠. 얼마 전에 제가 설명해드린 이 비디오를 보시면 우리가 호흡하는 공기 중에도 많은 미세 플라스틱이 섞여 있습니다. 이건 우리가 주방에서 사용하는 플라스틱에서 나온 것보다는 자동차와 선박 그리고 건물에 칠해진 폴리머 기반의 코팅에서 나온 것이 훨씬 더 많다는 것이죠. 아, 그런데 지난주에 캐나다 씨비씨 뉴스에 좀 충격적인 기사가 실렸습니다. 캐나다 맥길 대학의 화학공학 교수이면서 나노물질 전문가인 Nathalie Tufenkji 교수는 어느 날 아침 커피숍에서 주문한 티 안에 들어있는 티백을 보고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아, 왜냐하면 티백이 실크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져 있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연구실로 가자마자 대학원생한테 다른 상표의 티백을 더 사오라고 부탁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그걸 가지고 조사를 시작했죠. 투펜지 교수는 연구에 들어가면서 음, 고급스럽게 티백을 만든다고 이렇게 실크 나일론으로 구성된 플라스틱 제품을 쓰다니 분명히 미세 플라스틱이 몇백 개나 어쩌면 천여 개라도 떨어져 나올 거야 라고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결과를 보고는
But we were really shocked when we saw that it's your, the tea bags were actually releasing billions of plastic particles into a cup of tea.
이 연구팀은 이런 충격적인 결과를 환경과학기술 잡지를 통해 발표를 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한 개의 플라스틱 티백을 구십오 도 뜨거운 물에 담긴 컵에 담았을 경우 약 백십육억 개의 미세 플라스틱과 삼십일억 개의 나노 플라스틱 입자가 한 잔의 티 속으로 방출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플라스틱 티백에서 빠져나온 미세 플라스틱은 총 십육 마이크로그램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우리는 매일같이 미세 플라스틱을 섭취하고 있죠. 필터링된 생수를 마시거나 음식을 먹을 때 소량이긴 하지만 그것을 피할 길이 없기 때문에 그냥 섭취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플라스틱 티백에 든 차는 일반적인 종이로 된 티백보다 더 웃돈을 주고 사와서는 백억 개가 넘는 미세 플라스틱을 물에 타서 마시는 그런 희한한 상태가 되는 것이죠.
우와, 그럼 이런 티백을 써서 티를 마셔온 사람들은 큰일 났겠네요. 몸에 뭐 큰 이상이 오는 건 아닌가요? 그런데 왜 이렇게 몸에도 안 좋은 재질을 써가지고 티백을 만드는 거죠?
<laughs> 글쎄요, 제 생각으로는 그런 걱정으로 스트레스 받는 게 어쩌면 건강이 더 안 좋을 수도 있겠네요. 왜냐하면은 세계보건기구에서는 식수에 들어가 있는 미세 플라스틱의 위험성이 적다고 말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그 크기가 크다면 말이죠. 그리고 캐나다의 차와 허브 협회에 따르면 플라스틱 티백에 쓰인 에프이디는 생수용 플라스틱 병에 쓰이고 실크 나일론은 음식물 포장하는 데 쓰이는 재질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단지 그 재질을 아주 얇게 만들어서 뜨거운 물에 담가놨을 때 미세 플라스틱이 백억 개 이상 나온다는 게 문제죠. 하지만 아직까지도 미세 플라스틱이 인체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한 연구가 별로 없습니다. 아, 이 연구를 주도한 투펜지 교수도 이런 연구가 아직까지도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것에 대해서 한탄을 하고 있죠. 아, 그러면서 우리는 일회용 플라스틱을 줄여야 한다는 생각으로도 이런 종류의 티백을 자연 친화적인 것으로 바꿔야 한다고 말합니다. 한국에서도 차를 많이 마시지만 씨비씨 뉴스에 나오기로는 캐나다 사람들은 한 해에 약 백억 잔의 차를 마신다고 합니다. 이 연구팀은 플라스틱 티백에서 나오는 미세 플라스틱 양을 측정하기 위해서 티백을 자르고 내용물을 빼냈습니다. 그리고 잘라진 부분을 잘 씻은 후에 정제된 증류수로 구십오 도의 온도로 끓인 물에 담가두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물을 다 증발시켰죠. 그리고 나서 남아있는 미세 플라스틱을 전자현미경으로 세기 시작한 것입니다. 보고서에는 여기서 측정된 플라스틱 종류가 티백의 성분과 일치한다고 합니다. 사용했던 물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티백을 자르면서 혹시 그 절단된 면으로 플라스틱이 더 많이 떨어져 나온 건 아닐까요? 그래서 티백을 자르지 않고 있는 그대로 뜨거운 물에 넣고도 실험을 같이 했다고 합니다. 티에서 나온 부산물 때문에 검사 과정이 더 까다롭기는 했지만 미세 플라스틱은 여전히 많이 나왔다고 하네요. 그런데 여기서 나온 미세 플라스틱 중에 나노 크기의 입자가 더 위험성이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나노 크기의 입자는 우리의 세포로 침투될 가능성이 더 크니까요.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아직까지 이것이 어떤 식으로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명확한 연구 결과가 안 나왔죠. 아, 그러니 스트레스 받지는 마시고 일단 플라스틱 티백은 피하시고 일회용 플라스틱을 우리 모두 같이 줄여가는 그런 노력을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네요. 네, 지금까지 티에스피 뉴스의 대니얼이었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